예비 며느리 손잡았다가 전치 십이 주 병원 신세 할머니. 예비 며느리 미연이는 겉으로 보기에 완벽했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전미연이라고 해요. 직업은 변호사고 취미는 요리예요.
마치 준비한 듯이 딱딱 나오는 말들. 저의 노후도 모두 책임지겠다고 하고 죽을 때까지 요양원은 꿈도 꾸지 마시라고.
제가 일이 바빠서 직접 돌봐드리지 못하는 경우는 있겠지만 그런 때는 요양사를 써서라도 어머님은 제가 직접 모실게요.
돈 많고 착하고 미인인 며느리. 그런 아이를 마다할 사람이 세상 어디 있겠어요? 미연이는 모든 면에서 좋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제 말을 들은 친구가 그러더군요.
하이고, 너 그거 다 욕심이다?
응? 욕심?
그래, 내가 요즘 법륜 스님 말씀을 듣잖니? 거기서 들어보면 결국 결혼은 다 욕심으로 이루어지는 거라고 했어. 너도 지금 좋은 며느리 얻을 욕심에 눈이 먼 거야.
아니, 넌 왜 말을 그렇게 하니?
내 말이 틀려? 한번 잘 생각해봐. 며느리가 정말 아무런 흠결이 없는 그렇게 잘난 사람인지 말이야.
친구의 말에 곰곰이 생각을 해보았어요. 그러다 문득 드는 생각이,
생각해보니까 이상하게 나랑 손끝도 스치는 걸 피했던 것 같아.
보통 여느 며느리들은 애교를 떨며 팔짱을 끼기도 하는데 저희 며느리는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었죠. 이상함을 느낀 저는 다음번 만남 때 슬쩍 며느리의 팔을 잡아보려 했습니다. 그런데
왜? 왜 이러세요, 어머니?
며느리가 깜짝 놀라면서 팔을 잡아 빼는 거예요. 뭐지? 싫었죠. 제가 멍하니 보니까 어색하게 웃으면서 말하더군요.
죄송해요. 제가 사람하고 몸 닿는 걸 싫어해서. 아니, 그럼 우리 아들하고 손은 잡니? 그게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나중에 아들에게 물어보니
결국 말했나 보네요.
말하다니?
저희 platonic love예요.
그게 무슨 소리야?
서로 정신적으로만 사랑하고 몸은 안 섞는 사이요.
뭐, 뭐라고? 아니, 그게 무슨...
충격적인 말에 저는 며느리의 병증을 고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반강제로 며느리 팔을 잡았는데
이러지 마시라니까요. 아?
그대로 저를 밀쳐버린 며느리였고 저는 길가 화단에 허리를 크게 다쳐서 지금은 휠체어 신세입니다. 며느리는 죄송하다고는 하지만 직접 찾아오지는 않아요. 자기도 그날 제가 한 행동에 상처를 입었다면서요. 이 일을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